주고받고 이렇게 할 수 있고. 아, 근데 진짜 너무 칭찬하고 싶은 게 노래를 너무 잘해요, 다들. 진짜로. 어디서 어, 어, 알죠? 알죠? 어디서 다들 한 번씩 소리 들었을 거예요, 그쵸? 너 노래 좀 한다? <laughs> 아, 그럼 누구 팬인데. 자, 근데 어 맞아, 플랜카드. 별들보다 빛나는 종댕순댕. 제가 아까 갈 때 말했잖아요. 안녕 내 별들이라고.
아.
별빛 저 너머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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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별이 여러분들이었으면 좋겠고, 나는 태양. 우리는 누구?
선생님!
나는 누구?
대장!
어, 너무 좋다 이거. 좋았어! 자, 너무 즐거운 공연인 것 같아서 진짜 와, 언제 또 다시 하고 싶어요 정말.
또 하자!
너무 하고 싶어요.
또 하자!
진짜.
다음 주!
차라리 나는 이 정도 규모도 너무 좋은데 진짜로. 차, 뭐 뭐라고요?
또 하자! 또 하자!
전국 투어? 뭐야? 콘서트! 아, 팬콘 말고 콘서트? 아, 그건 당연히 해야지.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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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들이 하나하나 또 쌓여가면 콘서트 뭐 부시러 가야죠.
가자!
네, 좋아요. 아무튼 언제나 오늘처럼 항상 즐겁게 즐겁게 하루를 살아가셨으면 좋겠고, 이 Beyond the Door를 정말 준비하면서 여러분들께 많은 것들을 표현하고 싶다고 계속 말씀드리는데 오늘 표정을 보니까 많이들 받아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감사합니다. 성공! <laughs> 자, 집에 가야죠 이제.
아니야!
자, 우리 미련 없이 후련하게 집에 가야죠.
아니야! 아니야!
아니에요? 알았어, 그럼 이따가 회식 자리 그 카, 거기 버블에 남겨놓을 테니까 놀러 와요.
오케이!
에이, 설마.
아이.
거기 식당 그렇게 크지 않단 말이야. 우리 우리 지금 막 삼사백 명 이렇게 못 와요. 어. 우린 다음에 콘서트장에서 만나요. 어, 언제 하냐고요? 올해 하자고요? 이야, 이거 뭐 대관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? 아, 근데 진짜 저는 아무튼 뭐 있어요. 아, 아, 아 잠깐만. 어, 잠깐만. 어? 큰일 났다. 또, 또 내 머릿속에 있는 것만 지금 생각해놓고 아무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아무와도 지금 상의를 안 하고 그냥 단지 내 머릿속에 있던 게 있는 건데, 그럼, 그럼 잘 모르겠네. 아무튼 뭐든 간에, 뭐든 간에 우리 있다는 건, 아, 있어요, 있기는. 우리 발매가 남았죠?
아.
안 반겨줄 거예요?
아니야.
그래도 내가 준비한 건데. 사실 어, 여기 치- 니브 친구가 와 있어서 그런 것도 이- 뭐 그런 게 아니라 그 이번에 Love You 앨범에 한 곡이 더 들어가요.
오.
그것도 니브 친구가 써줬어요. 진짜 너무.
오. 감사합니다.
에? 아, 하나 둘 셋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좋아요. 정말 제가 아끼는 동생이자 같은 이런 직장 동료고 또 <laughs> 마, 맞지 않, 그, 그, 동, 동료 가수고 어 동료 가수고 그러니까 앞으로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 어, 그 두 번째 트랙이 또 지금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것 중에 한 글자가 힌트예요.
<laughs> 진짜 음. 불나죠. 어? 별. 별.
참 제가 좋아하는 게 항상 그래요. 별, 달, 뭐 또 뭐 있어, 꽃, 뭐 이런 거, 바람, 뭐 그렇죠?
꽃. 꽃.
야, 이 틀을 깨는 언젠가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Love You였어요. 그게 Love You였어요.
오.
아, 아 근데 찬란한 밤이 들어가기는 하다. 그거는 막 애교로. 그래서 그래서 그 노래 어제 오신 분들은 조금 살짝 들려드렸었는데 오늘은
한 번 더. 한 번 더. 다른 거?
다른 부분, 다른 부분, 다른 부분.
다른 부분.
잠깐만요. 그거 뭔지 알죠? 갑자기 다른 부분 부르라고 하면 생각 안 나서 처음부터 생각해봐야 되는 거.
안 돼.
조금만 시간 줘요.
처음부터, 처음부터. 처음부터 불러줘. 처음부터.
처음부터.
어.
에이, 그건 안 되지.
좋다. 아이.
<laughs> 맞아요. 자꾸 헷갈려요. 뭘 비밀로 해요. 지금 다 찍고 있으면서 집에 가면서 저기 뭐 또 어디 이게 친구들이랑 공유할 거잖아요.
안 올릴게, 안 올릴게. 안 올릴게.
산들 바람이 불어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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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를 너무 높게 잡았다. 여기까지만. 비밀이에요.
네.
제가 누누이 말하죠. 여러분들이 뭘 하고 있는지 다 지켜보고 있어요. 다 지켜보고 있으니까 이거 비밀 아닌 거 나도 알고 있거든. <laughs> <laughs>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이렇게 와주신 거에 너무 감사하는 마음에 저도 이렇게 신이 나서 또 마음대로 또 스포, 그러니까 내가 이게 저한테 스포를 시키면 안 돼요. 그, 그 절제를 못 하겠어요, 사실.
돼요. 돼요. 괜찮아.
괜찮다고요? 그러니까 어제 오신 분들도 그랬어요.
네.
괜찮다고.
응.
근데 그게 나랑 우리 순댕이들은 다, 우리는 다 괜찮지. 우리만의 세상에서 정말 다 괜찮은데 이것을 위해서 일하시는 우리, 우리 짱비백 직원분들이 너무 기운이 빠지지 않을까?
장.
아, 자, 자, 준비 열심히 딱 했는데 스포로 다 말해버렸어.
괜찮아, 괜찮아.
아,
괜찮아.
그러니까 우리는 괜찮은데. 예. 비밀.
비밀
세상에 완벽한 비밀은 없어요. 안 돼요.
있어.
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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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아니 근데 더 이상 비밀로 하실 그게 없어요. 지금 그 신곡도 오픈했죠. 트랙 두 번째 트랙도 가사는 안 붙였지만 멜로디로 올려드렸죠. 발매일. 아 정말. 시월
시월, 시월.
시월
시월 달.
시월 일일. 어 그만, 이제 진짜 그만해야겠다. 진짜 그만해야겠다. 아무튼 그러니까 여러분 어, 관심 많이 가졌으면 좋겠고, 어, 오늘 공연에 이렇게 제가 오히려 행복을 드렸어야 되는데 제가 더 많은 행복을 받아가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너무 이 기분 좋은 이 상태로 우리 사진 한번 남길래요? 좋아요, 좋아요.
네.
우리 잠깐 우리 사진 포즈를 정하고 갑시다. 자, 잠깐만, 잠깐만. 저는 고양이귀. 어, 우리 다 고양이귀?
응.
다 고양이귀 한번 하고 그 다음 볼하트.
알았지.
어, 살짝 볼하트 신, 시시하는 것 같다. 그럼 새로운 거 뭐 없을까? 리본하트!
우리 못하는데?
아,
어.
오, 오케이. 그러면은 첫 번째는 고양이귀, 두 번째는 리본하트로 해서 우리 다, 아, 들어야 돼가지고 그럼 리본하트는 저만 할게요.
네.
알겠죠? 그리고 고양이귀도 저만 할게요.
네.
알겠죠? 알겠습니다. 어, 나도 들어야 되는데? <laughs> 어떡하지? 어, 어, 어떡하지?
한 손으로 입에 물어.